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바로 제가 트로피를 보시면 지금 어마무시한 숫자 바로 오천백칠십사 점을 찍으면서 트로피 고공행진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트로피 지금 성적 좀 볼까요? 지역은 지금 호주로 되어 있어서 호주 십일 위네요. 어, 엊그제까지만 해도 십 위권 안에 들어갔었는데 바바리안 만레벨 전체 순위 좀 한번 봐야겠다. 바바리안 만레벨이 풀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푸시를 어마, 어마무시하게 하다 보니까 백 위권이 떨어졌고요. 육백삼십팔 위 현재. 그래서 오늘은 드라시블 만레벨 찍기 전에 바로 암흑마녀를 제가 만레벨을 찍어뒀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미니언과 암흑마녀를 조합을 해서 그냥 물량으로 힘으로 들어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데, 물론 그 할부카드 지갑전사분들은 그 배틀머신이 만레벨이라서 좀, 좀 더 잘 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요 조합으로 아, 맵이 어떻게 나오든 간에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이 조합이 제가 즐겨 쓰는 조합이 아니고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조합이 아닙니다. 마녀 자체가 너무 그 도박성이 짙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진짜 안 좋아하는 케이스거든요. 음, 이거는 무조건 아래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암흑마녀를 반대쪽에 넣어야 되나? 암흑마녀가 좀 돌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살짝 요로쯤에 두면은 같이 긁어보죠. 기다렸다가 타겟팅이 될 때쯤에 마녀, 오케이. 요쪽으로 한번 좀 긁어봐주고, 오케이, 나가죠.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모르겠네. 근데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가 않은데 그 영웅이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펌핑 살아주고 타운 홀을 지금 부셔야 돼. Town hall, town hall, town hall. 퍼센테이지 먹어줄 수 있는데 최대한 먹어주고요. 영웅이 town hall 나가나요? Yes, 개꿀. 크러셔 나갔어요 지금. 한방 펌핑. 와, 저 너무 센데? 잠깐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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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아직 몰라 이거. 암흑마녀, 아우, 한 마리 나갔고요 지금. 이거 펌핑만 한 번만 더 되면은 진짜 모르는데 이거 펌핑 한 번만 제발 형님 잘할게요. 오케이. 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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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제거하면은 안 되려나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이거 박쥐 들어간 타이밍 이거 제거 될 것 같은데. 맞아주고 하나, one, two. 아, 이거 안되겠다. 박쥐 한 번 더 나가겠죠? 한 일 퍼센트 더, 야야야야, 좀만 더. 얍, 오케이. 칠십사 퍼센트. 아, 만족합니다. 저는 솔직히 two star 그 육십 퍼센트만 나와도 만족하거든요. 왜냐면 많이 안 써온 조합이라 승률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케이! 상대편, 우와, dropship 들어왔는데 지금 완전 그냥 어우, 현대백화점 일십을 지금 직접전사 들어왔는데 <laughs> 어, 드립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일, 지금 일십을 지갑전사 들어왔는데 지금 난리, 난리 났어. 이거 어떻게 막았지? 이거 두 배속으로 좀 볼게요. 이거 보통 아래쪽으로 들어오면 제가 그냥 터지거든요. 근데 위쪽으로 들어와서 dropship이 너무 뭉쳤는데 지금 보니까, 그죠? 대공폭탄, 와, 해골 날아가는 거 봐. 와, 팝콘이다, 팝콘. 와, 팝콘 나이스. 야, 이게 자이언트 대포가 진짜 엄청 많은 일을 했네. 자이언트 대포도 무섭구나. 오케이, 어쨌든 뭐 점수 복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 승 일 패고 아, 오천이백 점을 목표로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육 점 떨어졌고요. 이십칠 점 얻었고 바로 가속이 되어 있어서 바로, 어, 뭐야, 바로 되네. 특공대장님 한국분이시네요. 히트맨 코리아. 자, 될지 모르겠네. 한번 가보죠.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고 대기. 여기 퍼센테이지를 먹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 조금 더 주고 안쪽으로 펌핑을 해서 암흑마녀를 좀 세워주죠. 지금 뒤에 활약만 충분히 되면은 저 crusher도 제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양쪽에 crusher만 제거를 하면은 박쥐가 냠냠냠 하기 때문에 오케이. 지로 돼 있고요. 펌핑. 어, 이거 좋은데 지금 느낌 근데? 오케이. 타운 홀 붙나요? 지금 펌핑 한 번만 되면 좋겠는데 이거 자이언트 대포 때문에 펌핑이 안 될 것 같은데? 와, 자이언트 대포 너무 세다 진짜. 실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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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타운 홀 근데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타운 홀 지금 다 보내야 될 것 같은데 타운 홀 나가나요? 타운 홀 나가버렸! 오케이! two star 육십육 퍼센트 현재. 이거 건물 하나 더 파괴되면 육십구 퍼센트 되죠? 육십구 퍼센트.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미니언 한 마리가 살고 아래쪽은 이거 금광 이거 사거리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애매해서. 이쪽은 아처타워 때문에 절대 안 되고 지금 칠십오 퍼센트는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보시면은 칠십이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오케이, 좋고요. 여기 어그로 안 끌릴 거야. 오케이. 이러면 칠십오 퍼센트 아니면 칠십사 퍼센트 정도 확정이고 이거 하나만 좀 잘 살려야 되는데 아, 정면으로 가네. 아, 칠십사 퍼센트 만족합니다. 이거는 지더라도 만족해요. 진짜. 제 스스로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 아닌가요? 영웅이 십 레벨인데? 오케이, 와우! 오천이백 점 돌파했습니다. 와우! 난리 나는데? 이렇게 되면은 한 판만 더 이기면 보상 받고 컨텐츠도 잘 나오고 트로피도 더 올라가는 개꿀? 어, 가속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승 일 패인가요? 이 승 일 패? 야, 이게 잘 되네, 은근히. 야, 오케이, 좋습니다. 아까 전에 노스타 사십팔 퍼센트 한 거는 진짜 치명적인 <laughs> 실수도 아니고요. 제가 그렇게 각을 봤기 때문에 못해도 한 투스타 한 오십오 퍼센트는 되겠다 싶었는데, 아, 너무 정직하게 들어갔나? 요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편은 준풀방타. 음, 벽 상태도 높고 맵이 좀 특이한데요? 크러셔가 사이드 부분에 들어가 있어서, 아, 근데 이거 지금 자이언트 대포 때문에 살짝 좀 고민되는데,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자이언트 대포 쪽에는 충분히 타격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고, 위쪽에 한 마리씩 길 정리가 가능해 보이거든요. 한 마리씩 길 정리를 좀 하고, 여기 퍼센테이지 한 두 마리로 십 퍼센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한번 넣어주고, 여기 아래쪽 길 정리하고 암흑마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개꿀? 어, 이거 위험한데? 근데 어, 갑자기 물 들어왔네. 이거 버그인가요? 이거 설마 막 대, 대포 엄청 깔려있는가? 불안해서 기다려. 대기 대기. 같이 들어가죠. 이거 불안해서 같이 들어가야 돼. 오케이, 대공 나왔고요. 아래쪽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위쪽은 대기. 그 왼쪽으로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그 좀 불안해서 제가 일로 좀 들어갈게요. 미니언 네 개, 아, 이거 펌핑 돼야 되는데 크러셔가 지금 너무 무서워서. 자이대포, 자이대포, 자이 맞으면 안 돼. 자이대포 맞으면 안 돼. 진짜 얘들아. 피해버려. 피해, 피해. 한 대 때려와. 하나, 둘, 자이대포만 잡아. 오케이. 아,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세서 지금 타운홀을 못 부시는데. 아, 마녀가 못 살아남을 것 같죠 지금. 아, 이거 대포 부신다고 해도 지금 사거리가 안 나오는데. 아하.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못 이기겠는데. 타운홀을 부수는 거는 지금 무리됐으니까 못 부시죠. 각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냥 요것만 원스타 육십칠 퍼센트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또 욕심부리다가 타운홀 몇 방 때리지도 못하고, 어차피 이거 패치돼서 마지막 한 발 쏴도 들어가죠? 육십육 퍼센트 원스타. 이거는 패배. 다음 거 보죠. 다음 거. 아, 상대편 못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오천이백 점은 그래도 가고 싶거든요. 지금 욕심이 생겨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조합으로 그대로 맵에 상관없이 무조건 미니언 마녀를 좀 쓰고 있기 때문에 아, 효율적이지 않은데 어, 그냥 억지로 들어가고 있어요. 컨텐츠를 위해서. 상대편 차이나 차이나 무조건 이겨야지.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퍼센테이지가 위쪽으로 좀 쏠려 있어서 이거 그 제 베이스랑 지금 거의 좀 흡사하거든요. 아래쪽에 배틀머신 그냥 몸으로 좀 세우고 위쪽으로 그냥 이 미니언을 그냥 드래그로 놓, 넣는 것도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주고 폭탄 대기해주고요. 폭탄이 엄청 많네? 네, 이렇게 그냥 긁은 다음에 아천개 넣어서 크러셔 조금 늦게 들어갔는데 폭탄 하, 하위, 아, 지금 테슬라 좀 너무, 너무 아픈데? 안쪽에 크러셔, 아하, 한번 버텨줘야 되는데 이거 퍼센테이지는 나오는데 지금 암흑마녀가 지금 살지 모르겠네요. 지금 저기 타운 홀 좀 봐야 되는데 타운 홀 못 보실 것 같으니까 타운 홀 많이 좀, 어, 이거 많이 살아남았는데 근데 미니언이? 암흑마녀 붙는 각? 암흑마녀 좀만 때려주세요 형님. 이거 한 판 이기면 오천이백 점인데 진짜 형님. 오케이! 칠십 퍼센트 가는 각? 어우, 진짜 너무 센데 근데? 제가 생각한 거 외로 너무 센데요? 야, 칠십 퍼센트 미쳤다 이거 진짜. 자이언트 대포는 못 잡을 것 같아. 위쪽 대포랑 보너스 위쪽 팔십 퍼센트 가는 각? 응, 아니야. 칠십, 칠십칠 퍼센트 오케이. 이거 지금 부시겠는데. 와, 이거 팔십 퍼센트 되죠? 미쳤다. 와, 이게 진짜 허접해 보이는데 이게 된다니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웅이 지금 만레벨이라면은 펌핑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야, 이거 페이크 옆으로 가는 거 싫어요? 옆으로 꽃게 걸음? 아, 팔십 퍼센트 안 됐네. 칠십구 퍼센트 만족합니다. 이건 진짜 지더라도 만족해요. 진짜. 아슬아슬하게 오천이백 점 달성하면서 상대편 저랑 똑같은 조합했네요. 요거 리플레이 맞죠? 맞죠? 상대편 지금 일시불 전사죠? 그 영웅 만레벨이에요 지금. 어디 눌러줬지? 아, 영웅을, 영웅을 절대 선으로 넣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많이는 안 해보고 아, 테스트를 옛날에 그 한 거 영상 찾아보시면 있을 텐데 영웅을 선으로 넣잖아요? 그럼 크러셔나 그 경계초소 유닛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굉장히 빨리 죽습니다. 게다가 또 그 자이언트 대포까지 생긴 현 시점에서 영웅이 무조건 살아남아야지. 근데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어버리죠. 네. 펌핑도 많이 못했어요. 게다가. 그리고 또 여기서 자이언트 대포가 또 생기면서 칠월부터 자이언트 대포가 진짜 무섭네. 암흑마녀라서 음, 그 다중 박격포만 좀 피해서 돌리면 되겠다 싶었는데 이거 한 방에 막 나가 떨어지고 이러니까 와, 근데 생각 외로, 상상 외로 지금 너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바리안으로 긁은 것도 아니고 암흑마녀랑 미니언으로 긁었는데 일 승 일 패, 이 승 일 패, 삼 승 일 패. 아, 맨 처음에만 좀 잘했으면 더 좋게 나왔을 텐데, 어, 여기부터죠. 삼 승 이 패. 첫 번째는 뭐 연습 경기 했다고 치고 삼, 삼 승 일 패라고 실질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아니, 아닌가? 뭐 어쨌든 <laughs> 제가 영웅을 좀 빨리 레벨업을 시키고 싶은데 엘릭서를 모으는 족족 이거를 제가 그 지갑전사니까 이걸 즉시 완료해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엘릭서를 모을 틈이 없습니다. 네, 마, 만레벨, <laughs> 영웅 만레벨을 찍고 싶은데 엘릭서를 이거 또 dropship도 올리고, dropship 올리면 또 baby, all baby dragon 막 컨텐츠 찍어야 되니까 또 이것도 올리고 그러면은 영웅은 당분간 제가 봤을 때는 십 레벨 그대로 가지 않을까. 약 한 달 동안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느낌상. 뭐 중간중간 일, 이 레벨은 뭐 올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아, 암흑마녀, 네, 황금 지팡이를 든 암흑마녀와 미니언 아, 콜라보레이션 공격 영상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좀 잘 된 케이스가 좀 보이고요. 저는 two star 육십 퍼센트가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의외로 칠십 퍼센트 넘는 케이스가 세 번이나 있어. 공격 제대로 들어간 거는 칠십 퍼센트가 다 넘었고요. 여러분들이 공격하고 트로피를 올리시는데, 아, 조금 더 참고를 하시고, 아, 많은 트로피 승리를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좀 컨텐츠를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테드tv 구독하기, 알람 설정, 종 모양을 활성화시키면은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어, 다양한 모바일 게임, 그리고 Clash of Clans, 뭐 클래시로얄, 기타 등등 일반 모바일 게임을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야, 난리 난다. 오천이백 점이라니 실화 이거?